대학이요? 예전에야 대학만 나오면 뭐 지성인이다, 교양인이다 이런 소리 많이 들었다는데 요즘엔 대학 안 간 사람 찾기가 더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다 지성인이고 교양인이냐? 그건 또 아닌 것 같고. 뭐 저만 봐도 그렇잖아요? <laughs> 저는 졸업해봐야 안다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이제 와서 다시 공부하자고 대학을 또 들어가려니 그건 또 아닌 것 같고. 모르겠어요, 대학. 왜 가야 되는지, 또 뭘 배웠는지.
대학 진학률이 팔십 퍼센트라. 아, 이거 참.
왜요? 무슨 기사인데요?
우리나라 대학 진학률이 팔십 퍼센트나 된다 그러네.
팔십 퍼센트면 높은 편인가요?
당연히 높은 거지. 유럽 국가들은 보통 이십 퍼센트 안팎인데 말이야.
우와, 그거밖에 안 돼요? 유럽이면 우리나라보다 선진 국가들이잖아요.
그렇지, 선진국들이지. 굳이 대학을 나오지 않아도 뭐 사람답게 행복하게 그렇게 살 수 있는 제도들이 잘 갖춰져 있다는 말이니까.
그럼 우리나라에선 대학 안 나오면 행복하게 살기 힘들까요?
글쎄.
확실히 요 근래 대학들이 많이 생기긴 했어.
그러니까.
이게 상향 평준화가 되면 참 좋은데. 솔직히 요즘 대학들 수준 차이도 많이 나는 것 같고.
음, 대학에서 졸업을 잘 안 시켜주면 되는 거 아닐까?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입학할 때는 수능이다 내신이다 해서 뭐 기준을 빡빡하게 적용하잖아. 근데 졸업은 다들 쉽게 쉽게 하더란 말이지.
아, 그러니까 졸업 기준을 깐깐하게 만들어서 학생들 수준을 끌어올린다?
그렇지.
들어가긴 쉽고 나오긴 어렵다. 외국 대학들 얘기할 때 몇 번 들어봤던 것 같아요, 저도.
그나저나 상엽 씨는 어딜 갔길래 아까부터 안 보여?
아, 상엽 선배요. 대학 동기가 밥 사준다고 이미 나갔어요.
음, 하여간 공짜라면 양잿물도 완샷 할 인간이라니까.
아, 진짜.
진짜. 아, 근데 요즘 대학생들 그 관심사는 뭐지? 그 사 년 내내 뭐 취업 생각만 하고 그렇게 살진 않을 거 아니야.
아, 맞다! 이런 일도 있었어요.
그만하자 여기서
야, 너 지금 사탕... 아, 지금 너 뭐 하는 거야, 이게?
우리 헤어져.
우리 그만 헤어지자. 그게 좋을 것 같아. 사실 나 이 사탕 되게 좋아하거든? 근데 네가 싫어할까 봐 그동안 꾹꾹 참아왔던 건데 이제 뭐 헤어질 사이니까.
야, 너 어떻게 그런 말을 빨고 빨고 빨아도 줄어들지 않아서 결국 깨부셔먹는 사탕을 빨면서 얘기하니?
지금 그게 중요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뭔 목욕?
넌 나에게 성적 수치심까지 줬어. 씨.
아니 이게 어떻게 성적 수치심을...
됐어.
야, 되긴 뭐가 돼 지금.
아, 됐다고!
에이, 그게 말이 돼?
아니에요. 이거 진짜 있었던 일이에요. 아주 인터넷 게시판에 난리도 아니었어요. 막 서로 입장이 부딪히면서요. 엄청 크게 확대됐었잖아요.
글쎄, 난 어느 편을 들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
참 좋아. 만약에 이렇게 됐으면 어땠을 것 같아? 야, 그 사탕 뭐한 짓이야 이게?
우리 헤어져. 우리 이쯤에서 그만하자. 나 원래 이 사탕 진짜 좋아하거든? 근데 네가 싫다고 해서 나 꾹꾹 참았어. 근데 이제 뭐 어차피 헤어질 사이니까.
야, 너는 무슨 그런 말을 빨고 빨고 빨아도 쉽게 줄어들지 않아서 결국 깨먹게 되는 그런 사탕을 빨면서 얘기를 하니?
그게 중요해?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목욕?
넌 나에게 성적 수치심까지 줬어.
성적 수치심?
됐어.
야, 이게 어떻게 성적 수치심이야?
됐어! 됐다고!
야! 여자가 사탕 먹을 수도 있지! 그래!
어허, 그 어디 여자가 말이야, 어? 남자 앞에서.
사탕 못 먹으러 뭐야? 왜 그래?
어? 이 아줌마 또 뭐야?
남자 다야? 이 아저씨 너 뭐야?
어, 어, 쳤네, 쳤네. 어, 어, 쳐봐, 쳐봐. 뽀뽀해, 뽀뽀. 쳐봐. 어, 또 쳐, 또 쳐, 또 쳐봐, 또 쳐봐. 에이!